경쟁이 갖는 고유한 합리성을 인정하지만 현재 한국의 교육은 과열 경쟁을 넘어서 미친 경쟁의 수준에 이르고 있다. 그리고 그, 그 미친 비정상적인 경쟁은 경쟁이 갖는 고유한 합리성을 파괴하는 수준에 이르고 있다. 경쟁이 갖는 고유한 합리성을 파괴하는 수준에 이르고 있다는 게 이제 제 진단이고요.
네.
또 하나는 이제 경쟁 양식이 육십, 칠십 년대 후진국적 양식이다. 그러니까 그것은 일 인당 국민소득이 천불 시대, 그리고 선진국을 추격하던 추격산업화 시대의 어, 말하자면 아주 후진국적인 모델이다. 지금 자, 세계 십 위권의 경제 대국이 됐고 일 인당 국민소득 이만 오천 불 시대에 그렇게 무모하게 후진국적으로 경쟁할 필요가 없다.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우리 사회의 경쟁 양식 자체를 바꿔야 된다. 그래서 입시 경쟁이라든가 초중등교육에 있어서의 <clears throat> 교육 시스템의 전환도 저는 그런 큰, 어, 사회적 관점에서 좀 봐야 되지 않느냐. 근데 이제 너무 교육학적인 그 교육 과정적 혹은 교육 내적인 시각만 갖고 접근하는 게 아니냐, 이제 이런 생각을 저는 갖고 있습니다.
네.
루저가 되지 않기 위해서 어, 하나는 부동산입니다. 그래도 낭떠러지 떨어지기 전에 뭔가 버팀목이 되는 물적 기반으로서의 부동산이 있는 거죠. 그 다음 다른 한편에서는 자식에 대한 교육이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 두 가지에 얽매이면서 살아왔고, 이 두 가지가 아마 모든 욕망이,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의 절망과 욕망이 다 집약돼 있는 거 아닌가 이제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래서 이제 문제는 어, 저희가 어쨌든 뭐 사회운동을 통해서 구조 개혁을 하건 아니면은 <clears throat> 뭐 이렇게 교육감이 돼서 그, 그 내부에서의 그래도 어, 가능한 개혁을 하건 이제 그런 노력을 한편에서는 해야 될 것 같이 이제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이제 뭐 교육감 선거에 이제 뛰어든 어떤 측면이 있고요. 이제 문제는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그 왜곡된 구조 하에서, 왜곡된 경쟁 구조 하에서 이제 왜곡되게 개인이 살아가고 있는 거죠. 왜곡된 욕망을 표출하면서 또 불안한 불안과 절망을 가지고 이제 살아가고 있는 상태고요. 그리고 이제 서울교육으로 대한민국을 바꾸겠다는 것은 저는 교육이 가야 할 방향을 저는 나름대로 분명하게 이렇게 담고 싶었다고 봐요. 제가 이제 이번에 그 출마하면서 병든 사회 아픈 교육이라는 책을 냈거든요. 그러니까 사회의 문제점과 교육의 문제점은 이렇게 상호작용하면서 이렇게 그 <clears throat> 서로를 영향을 받고 또 문제를 증폭시키고 이제 그런다는 생각이 조금 이제 들었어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교육과 사회 관계는 순환론적으로 영향을 주고받는 관계일지도 모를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시민운동가 조희연으로 교육행정을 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. 운동과 교육행정은 좀 다르기 때문에. 그러나 저는 시민운동의 그 정신을 가지고 어, 그 제도권의 대안 모델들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, 이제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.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. 서울시 교육청이 전국 교육청에서 청렴도가 가장 낮아요. 박원순 서울시는 청렴도가 전국 광역지자체 중에 최고인데 여기는 가장 낮은 거죠. 그것은 교육부 수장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 좀 다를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이제 문용린 교육감은 박근혜 정부의 어떻게 보면 교육자치의 수장이 아니라 교육부의 수하예요. 교육자치의 수장이 아니라 교육부의 수하인 성격이 좀 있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서울교육에서 그런 어, 나름의 대안적인 전형들, 교육자치 모델의 새로운 전형들을 좀 만들면 어, 그것이 이제 다른 그 선거에 많은 영향을 미친다. 그리고 지금 육사 지방선거에서도 사실은 어, 전국의 교육감 선거를 하지만 서울교육감이 상대적으로 뭐, 예, 구청장이라든가 서울시장 선거에 비해서 더 적은 관심을 뭐 서울 교육감 선거는 다섯 번째라고 하더라고요. 뭐 서울시장, 구청장, 구의회, 시의회, 그 다음에 교육감이라고 그럴 정도. 그만큼 이제 관심이 없긴 하지만 그래도 전국의 교육감 선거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그 위치를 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좀 새로운 걸 만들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이제 좀 갖고 있는 거죠. 그런 의미에서 이제 서울교육으로 어, 네, 맡고 싶다는 약간은 좀 오만하기까지 한 그런 걸 이제 한 거예요.
대한민국을 바꾸겠다.
저는 오히려 저는 문용린 교육감이 굉장히 정치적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는 교육적 교육감이 되겠다. 너무도 당연한 거죠. 그렇지만 어, 시민운동가의 그 청렴의 정신, 그 다음에 투명성의 정신, 개혁의 정신, 혁신의 정신으로 교육적 교육감이 되겠다. 이렇게 이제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래서 교육자치의 원칙들을 견지하고 박근혜 정부와 교육부의 수하가 아니라 독립된 말하자면 교육 책임자로서 어, 저는 교사와 학생을 어떻게 하면 춤추게 할 수 있는가. 이제 저는 좀 그런 생각이 들고, 교사와 학부모를 춤추게 할 수 있는 작은 제도, 작은 정책들, 그리고 큰 정책들, 그런 것들을 이제 조금 그 만들어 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제가 이제